2025년 3월 10일 월요일, 저희 별바이크 휴무일을 맞이하여 올해 첫 공식 라이딩을 했습니다. 왕복 한 60km 조금 넘게 다산동 별바이크 매장에서 방배동 롤링빈스 로스팅 카페까지 다녀왔습니다. 롤링빈스는 오랜 친구가 운영하는 커피 맛이 좋은 로스팅 카페인데요. 1년에 한 두어 번 가는 것 같아요. 봄, 가을로. 드림바이크를 타고 첫 라이딩인데 광진교쯤 가니까 앞바퀴 바람이 좀 빠지는 거예요. 이거 펑크가 났나 그랬는데 제가 자전거 받아서 세팅할 때 실란트를 넣지 않았거든요. 처음 라이딩 할 때 넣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아침에 실란트를 넣고 나왔는데 그게 아직 효과를 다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중간에 바람 한번 넣고, 그리고 자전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아마 안장에서 나는 소리였던 것 같아요. 그거는 큰 문제는 아니고 복귀해서 손 보면 되는데, 아무튼 이 타이어 바람 빠지는 게 성가시고, 그래서 겸사겸사 뚝도시장 쪽으로 나와서 성수동 쪽에 저희 아는 지인이 하는 매장이 있어요. 저 예전에 도와주셨던 분인데 바이크비라고 트랙 전문점입니다. 거기서 파워에이드도 하나 얻어먹고 펌프도 빌려 쓰고 실란트도 넣고 그렇게 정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휴대하고 있는 미니 펌프나 CO2 이것보다는 자전거 도로 바로 옆에 붙어 있으니까 오랜만에 대표님 얼굴도 볼 겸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이상 없이 라이딩을 합니다. 여전히 안장에서는 미세하게 소리가 나지만 그건 다음에 보기로 하고, 여차저차 달리다 보니까 반포대교까지 왔어요. 반포대교 넘으면서 조금 집중해서 동영상 촬영을 하는데, 제가 인스타 360 X4를 쓰거든요. 360도 카메라. 근데 이걸 스템 앞에다 장착을 하거든요. 근데 가장 답답한 것은 360도를 다 촬영해 주는 건 좋은데 이 눈높이에요. 카메라 높이가 스템 부분이라 이렇게 다리를 건너거나 할 때 난간 손스침에 걸리는 거죠. 그래서 다리 밖으로 보이는 풍경을 담기가 힘들어요. 제 눈높이 이상으로 카메라가 세팅이 되면 좋겠다 하는데 또 특별하게 이게 썩 마음에 드는 그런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셀카봉에 카메라 달고 조금 세워봤습니다. 근데 봉이 길면 길수록 요철을 만났을 때 카메라 진동도 많고 또 화면은 흔들리는 거야 뭐 그러려니 하는데 불안해서 떨어지거나 꺾일까봐 그런 걱정도 되고, 아무튼 그래서 딱 헬멧 위에 달리면 좋은데 예전에 고프로 헬멧 위에 달았었는데 우와 이거 너무 무거워가지고 막 어깨까지 아플 지경이었거든요. 가볍게 쓸 수 있는 고성능 카메라가 얼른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차저차 롤링빈스에 도착을 합니다. 빈손으로 가기 좀 뭐해서 옆에 과일 가게에서 한 손 들고 갑니다. 점심시간이 지나서 왔는데 커피랑 빵 그리고 삶은 계란도 줘서 잘 먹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잠깐 시간 보내고 이제 복귀를 하는데 여기서 제가 무더기 PR을 찍습니다. 커피숍에서 나와서 복귀하려고 횡단보도를 기다리고 있는데 빨간색 써벨로 한 대가 반대편 차로로 지나가는 거예요. 신호를 기다렸다가 건너갔는데 그분이 그 다음 교차로에서 서 계셨어요. 그리고 이수교차로 쪽으로 가는데 저는 좀 늦었고 그분은 좀 여유있게 빨리 가셔서 횡단보도 쪽으로 가셨고, 저는 신호 바뀔까봐 좌회전 신호 받고 그냥 냅다 밟아서 지나갔어요. 그런데 제가 누구 이렇게 앞서가는 거 싫어하거든요. 어차피 또 흐르고 처지는데 괜히 거슬릴까봐 그런 거 싫어하는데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동작대교 쪽으로 가는 반포천 옆길에서 좀 밟았다가 아휴 힘들다 그래서 동작대교 밑에서 자리를 내드렸어요. 그리고 쭉 쫓아갔죠. 그런데 수신호도 잘해주시고 아주 매너 좋게 저를 잘 끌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 보고 저도 처지지 않고 그냥 열심히 탔어요. 그러기 시작해서 아마 페이스가 좀 오르고 펌핑이 돼서 PR을 많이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반포 지나가는데 그 따릉이 부대를 만났어요. 그래서 거기서 좀 주의를 해서 타다 보니까 앞에 가시던 분을 놓쳤죠. 그런데 이게 또 열심히 타다 보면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또 생기거든요. 피는 빠는 건 아니더라도. 그래서 또 신나게 쫓아갔습니다. 그래서 압구정동 그 한양아파트 그쪽까지 열심히 쫓아갔죠. 그래서 겨우 시야에 또 들어오고 쫓아갈만 했는데 화장실을 또 가고 싶어서 화장실 들렸다가 영영 헤어졌어요. 그래도 또 언제나 또 만날 수 있을까 해서 죽어라 밟았습니다. 그래서 잠실 철교를 넘어가는데 그분도 거기에서 잠깐 쉬셨는지 거기서 잠깐 뵌 거예요. 근데 이제 그쯤 되면 저도 지치고 따라갈 마음도 없거니와 따라갈 수도 없고 그래서 헤어졌습니다. 잠실 철교 넘어서 구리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복귀를 하는데 펌핑이 제대로 돼서 그런지 페달링이 좀 수월했어요. 그리고 속도를 보니까 cadence 한 95, 한 100 그 사이에서 속도는 한 33km, 35km 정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chainring이 50T에다가 17, 19T sprocket 정도 걸리고 그렇게 갔어요. 태극기 공원 앞쪽까지 와서 이게 드는 느낌이 cadence가 좀 편해졌다? 뭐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crank arm이 짧아져서 드는 느낌 같기도 하고 플라시보 효과였을 수도 있고 또 살짝 불어주는 뒷바람 뭐 이런 것들도 이유가 될 수 있지만 아무튼 여러 가지로 페달링에서 오는 느낌이 괜찮았습니다. 이게 장비가 좀 업그레이드 된 건지, 특히 휠세트도 저도 KDX 36 쓰다가 맥스 40으로 바뀐 건데 그 덕이 있는 건지, 그리고 예전에 서울의 마이바이크 사장님께서 맥스 40 타보시고 이게 속도가 좀 붙어 있을 때 편하다, 확실하게 편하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런 이유인지 아니면은 이야기를 듣고 타서 그런 건지 아무튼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파워가 약하면 너무 단단한 프레임이나 단단한 휠이 조금 힘들다고들 하는데 저도 뭐 피지컬은 좋은 편이 아니라서 파워고 뭐고 이렇게 따질 수 있는 건 아닌데, 아무튼 짧은 구간이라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무튼 느낌은 좋았습니다. 다음에 one take로 좀 길게 타면서 이런 부분도 주의 깊게 집중해서 어떤 느낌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장비가 좋아졌다고 해서 또 얼마나 즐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라이딩 꾸준히 한 것도 아니고, 근데 올해는 라이딩 많이 하고 또 자전거가 주는 재미 그동안 조금 잊고 살았는데 이젠 좀 잘 챙겨서 옛 기억을 되살리고 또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매장 운영하고 또 우리 고객님들 만나는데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천한 실력이지만 그래도 저희 별바이크에서 자전거 같이 타실 마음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그래서 같이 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역시 자이언트 유저 라이딩은 5월부터 차근차근 진행이 됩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